쉽고 컷. 나이스. 상대 서포터 닉네임 여러분들, 아 레전드네. 이게 에스퍼님이라고 전 한화생명, 전 한화생명 에스퍼, 그러니까 하나 에스퍼였고, 그전에는 또 뭐 여기저기 프로 하시는 분이고 프로게이머 서포분입니다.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와 빡세겠다.
퍼스트
뭐야? 아니 어떻게 하면 top 이 분의 쏠, 어쩔 수 없죠 뭐.
아군이 당했습니다.
우리 정글이 행복하면 돼. 뭐야, 왜 게임 져있어 벌써? 뭐지 이거? Q 빠졌다. Q 빠졌어, Q 빠졌어. 가자. 그래. 아니, 뭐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니! 뭐지? 왜 개꿀잼 몰칸가? <laughs> 아 여러분, 아 괜찮아 괜찮아. 우리 팀이 이제 장난 끝냈어. 이제 제대로 한다 우리 팀. 괜찮습니다. 자, 첫템 리블 올리고요. 한 번만 일어서 아지라 Q 빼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이거 진짜 이거 게임 오픈하겠는데 누가? 야, Q는 안 맞았어. 가자 가자. 좋아 좋아, 이거다.
당했습니다.
나이스! 뽀삐 믿고 있었다고. 아 좋았다 좋았다, 최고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저마 저마석 사러. 자 여러분 외쳐주세요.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약간 피티에스디네. 와, 뽀삐의 신이네 이 사람. 킹비.
적이 학살 중입니다. 적을 처치.
노, 노 다이 바, 바, 아니, 아니야, 우리 내가 굳이 뭐라 하지 말자. 내가 굳이 뭐라 하지 말자. 쟤네들도 알고 있을 거 아니야. 우리가 자기들만 안 죽으면 이긴다는 거. 어, bottom도 죽고 싶어 죽은 게 아니야. 저건 뭐, 어, 그치. 인, 오케이, 다행이다. 차라리 bottom에 풀어라. 모르겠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쉽고 컷. 나이스. 아이씨, 그걸 못 끌면 어떡해. 이 멍청이. 아, 진짜 이거 아닌데? 도와줘. 나이스. 아, 우리 뽀삐 잘해. 조져, 조져. 나이스. 좋아. 이거 궁 쓰는 게 차이 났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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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생각하자. 천천히 생각하자. 잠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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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bottom 영. 나 이제 한번 죽어. 괜찮아. 아씨, 이거 그거네. 내가 이제 일 등급 받아갔더니 옆 동네는 만점을 받았네. 케이틀린. 야. 아, 왜 전장의 하신이냐고. 어, 루시안이 지금 보다 못해서 내려온다. 오케이. 루시안 가자. Next game. Shut up. 아니, 아니, 아니. 오케이, 오케이. 잡아야 돼. 오케이. 아, 전, 아, 전멸? 아, 루시안이 킬 먹어라 그래. 나는 어차피 내가 잘할 수 있어. 그랩해. 그랩을 해. 불츠 멍청. 잠깐만. 조지자, 조지자, 조져, 조져. 노플이야, 조져. 내가 몸 해줄게. Nice! Good. 좋아요. 루시안 형 거기까지만 해. 어. 아, 거기까지만 하라고. 아니야, 이 절 할래? 아니야, 일, 일 절까지만 하자. 나, 나와. 형, 나와. 거기 조랄하지 마, 나와. 거기 아지르 올 겁니다. 아지르 옵니다. 아지르, 어, 아이씨, 루시안이 죽으면 어떡해. 자, 쓸지. 그리고 이번 판 도박수 한번 띄울까? 가. 묶고 더블로 가. 용 줘야 돼, 이번 거. 진짜 이건 꼭 그 뭐야, 드라마처럼 역전하는 그림 나올 겁니다. 야, 진짜. 놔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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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놔줘. 오케이, 오케이, 메자이. 아, 루시안이 사람이라 다행이다, 씨. 아, 써레 투표 올리고 있네, 진짜 개같은 새끼.
아니야, 괜찮아요. 아, 제가 화를 낸 거는 여러분들 하는 게 아니라 우리 팀의 긍정적인 모습이 조, 보기 좋아가지고 잠깐 화, 잠깐 잠깐 화가 좀 치밀어 올랐는데 괜찮습니다, 여러분들. 괜, 괜찮아요. Nice Blood Trail. 됐다. 나니?
전장의 지배자.
요런 느낌으로 메자 이십일 stack 도로 가야겠다. Nice. 아, top 잘해.
탑을 파괴했습니다.
메자이 full stack.
전장의
잠깐만, 잠깐만. 아, 씨, 진짜. 어, 왜, 왜, 그, 아이, 그, 아, nice, nice. 괜찮아요, 괜찮아요. 너네 죽어도 괜찮아. 바로 간다, 쟤네. 뽀삐 형, 어, 뽀삐 형 믿을게.
탑을 파괴했습니다.
우리가 밀자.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오케이, 밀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좋아. 내가 잘해야 되겠다. 문 하나 사자.
포탑이 파괴
녹이라고? 이거 어떻게 녹여?
제압
녹였어. 아, 나 궁이 안 맞았는데? 어떡하냐?
아군이 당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적 더블 킬. 전설의
아, 쉽긴 했는데. 아, 아쉽네. 아이고, 조금만 잘하면 좋겠는데 우리 팀이. 나 없는데? 잠시만. 너네 나 없이 뭐 하는 거야? 얘 잡아야 된다 진짜 어떻게든. 컷. Nice. 가자.
제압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씨, 진짜. 빠지자 빠지자. 칠백팔십 좋다. 와, 난입인데 칠백팔십이야? 나 풀템이다 맞죠? 와, 이십팔 분 풀템? 십 레전드다. 씨에스도 잘 먹고 kill도 잘 먹었어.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 어떡하냐? 궁은 묻히고 죽었는데 제발. 하나 잡았고 이거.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여기까지 쫓아가 죽여.
적을
잠깐만. 아, 도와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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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와줘. 오케이, 벽궁 좋다. 잡아. 평평 이 평평. 나이스 나이스. 이거 이득이다. 나쁘지 않아요, 나쁘지 않아요. 잠깐만, 피오라 부활한다. 피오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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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테리 있을 듯. top, top 막으러 가야 할 듯. 가자 가자 이거. 아, 뭐야, 더 밟은 거야? 오우씨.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뭐야, 루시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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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용, 용 챙기고 바론 가자. 녹였죠? 킨드 궁 못 쓰고. 녹였죠? 아, 아파. 이겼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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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빼빼빼빼빼 밀어 밀어! 나이스! 와, 그 와중에 미니언 끌고 있네 불츠. 아이, 나이스 불츠 나이스. 불츠도 수고했다. 어, 불츠 재밌었다. 너랑 함께한 시간 모두가 아, 모든 게 아름다웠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나이스! 아, 진짜 심레전드.